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네, 아멘. 우리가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어떤 우리나라 유명한 물리학자가 이제 그 TV에서 이렇게 대담을 하는데 서로 이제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하나님이 아니시고는 인간이 존엄한 존재다. 인간이 존엄하다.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아니시고는 어떤 방법으로도 설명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떤 방법으로도 그 사람은 무신론자예요. 하나님 믿지 않습니다. 아예 그냥 그들은 이제 물리학자이기 때문에 신이 없다고 합니다. 그냥 이 우주고 자연이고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스스로 모든 걸 결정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없다고 하는 사람인데, 근데 뭐라고 말하냐면 인간이 왜 존엄하냐라고, 이제 인간이 존엄하냐라고 할 때 이 물리적인 방법으로는 존엄하다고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아니시곤 어떤 방법으로도 그건 설명할 길이 없다. 그리고 인간이 뭐 이렇게 동물 같은 거를 잡아먹잖아요. 소, 돼지, 닭 같은 거 이렇게 잡아먹잖아요. 그런 것도 하나님이 아니시고는 그런 권한을 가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게 왜 죄가 되지 않느냐? 예, 왜 죄가 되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이 아니시고는 설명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이렇게 존엄하고 아름답고 복된 존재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 창세기 1장 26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이렇게 하셔서 존귀하시고 영화로우신 자의 형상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영화롭고 지극히 존엄하신 분의, 우리는 그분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름답고 영화롭고 존귀한 자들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는가를 이렇게 물어보면 왜 그렇게 만드셨습니까? 우리 갈라디아서 4장에 그렇게 내용이 써 있는데 왜 만드셨냐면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시기 위하여 이렇게 갈라디아 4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소처럼 생기면 되겠습니까? 예? 돼지처럼 생기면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와 똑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 하면 하나님과 똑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시고 갈라디아 4장에 보니까 천사보다 잠깐 동안 못하게 하신 거래요. 예, 종이 어렸어요. 주인이 어렸을 때는 청지기나 뭐 후견인 아래에 이렇게 있어서 그들의 훈련도 받고 또 종아리도 좀 맞고, 예, 이렇게 종노릇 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장성하면 그 온 집을 상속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셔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존귀한 이 자녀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셔서 이 모든 만물을 상속받게 하셨다고 갈라디아 4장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느냐? 하나님의 자녀 돼지처럼 생기면 된다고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모양이면 뭐 소돼지, 닭, 뭐 이런 여러 가지 동물의 모양이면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잠깐 동안 천사들보다 못하게 하심을 입었지만 존귀와 영광으로 우리에게 관을 씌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믿으셔야 돼요. 오늘 제가 말씀하는 대로 믿으셔야 돼요. 어떻게 믿어야 되냐면 이 모든 만물을 나에게 또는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만들었다. 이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써 있는 거예요. 갈라디아 4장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네, 모든 만물을 나 또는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모든 만물을 만드신 것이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그 반세겔 세를 낼 때 물어봐요. 베드로에게 물어봐요. 야, 그 아들이, 왕의 아들이 세를 내는 것이 합당하냐? 그런 걸 물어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들은 세를 내는 것이 합당하지 않습니다. 면제해 주는 것이 맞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면, 그래 맞다. 예, 원래는 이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것이기 때문에 세를 낼 필요는 없지만 오해케 하지 않기 위하여 너와 나를 위하여 세를 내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모든 만물은 저와 여러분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고린도전서 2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예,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것이나 저 하늘에 있는 것이나 그 모든 것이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만물을 애초에 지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들에게 이 모든 만물을 주시기 위하여 만드신 거예요. 그렇게 믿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나의 소유, 나의 것이라고 믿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 전에 제가 이제 늘 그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이제 늘 여러분이 간증을 아셔도 또 들으시면 좋습니다. 그 어떤 목사님 한 분이 그 집회, 미국 목사님들 집회에 가셔서 그 부흥 집회를 인도하시는데 부인의 전화를 받았어요. 그래서 부인이 전화를 해가지고, 아, 목사님, 목사님, 지금 두 딸은 감기가 들어가지고 너무 힘들고 집에 먹을 것이 떨어져가지고 더 이상 음식도 없습니다. 목사님, 지금 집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빨리 집으로 돌아오시라고 전화가 왔어요. 근데 그 미국은 이제 우리나라 같지 않고 크잖아요. 이제 가려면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데 그때 뭐 돈도 없고 그 목사님도 이제 비용이 없으셔요. 그래서 끝장 기도를 하겠다고 이제 예배당에 가셨어요. 예배당에 가가지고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리라. 그래서 이제 손을 꼭 쥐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두 딸은 이제 감기가 들어서 아내가 돌보고 있는데 음식도 없고 그 감기든 아이들을 돌보느냐고 아내가 이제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상태에 빠졌습니다. 역사해 주시라고. 그래서 근데 이상하게 기도가 오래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억지로 억지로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어떤 감동을 주시고 또 주의 말씀이 들려오더라는 것입니다. 너 뭐 하고 있느냐? 너 뭐 하고 있느냐? 그래서 그 목사님 그랬대요. 하나님 그것도 모르시냐고. 제가 여지까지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또 지금 이런저런 사정이 있습니다. 하나님. 응답받을 때까지 기록하리라. 기도하리라. 그러다가 이제 힘이 들어가지고 다시 숙소로 돌아오셨대요. 숙소로 돌아와서 이렇게 좀 쉬다가 보니까 전승이 번뜩 들더라는 것입니다. 야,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지금 아내는 패닉 상태에 빠져 있고 내일 먹을 음식도 없고 아이들은 그 열병에 누워 있고 이런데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또 이제 예배당에 가서 또 이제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리라. 하나님 하고 또 있는 사정 다 얘기하는데 하나님께서 너 뭐 하고 있느냐? 너 뭐 하고 있느냐? 하나님 그것도 모르십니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는데. 예. 근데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마음을 비추시니까 비로소 알게 됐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믿지 않고 기도하고 있구나. 예, 하나님을 불신하고 기도하고 있구나. 그걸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알았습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아주 귀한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주신 아주 귀한 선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제 알았습니다. 하나님 알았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었구나. 그래서 집에 다시 숙소에 돌아가서 얼마나 편안하게 기쁨으로 잠이 들었는지 모른답니다. 그날 아침에 이제 <clears throat> 부인에게 전화가 왔어요. 네, 목사님, 목사님, 예, 어젯밤에 <clears throat> 아이들은 열이 다 떨어졌고 그래서 건강하게 되었고, 오늘 아침에 문을 열어보니까 누군가 집 앞에 음식을 놔두고 갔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 집회를 열심히 잘하고 오시라고 하면서 이해해 주라고 어저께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 전화를 한 것이라고 이해를 해주라고 이렇게 그 아내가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언제 그렇게 됐느냐라고 할 때 믿을 때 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믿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요. 이 모든 만물은 왜 만들어졌다고요? 나에게 또는 우리 하나님 사랑의 자녀에게 주시기 위하여 애초부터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왼편 양, 우편 양, 왼편 염소, 거기서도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창세로부터 모든 만물을 창조할 때부터 너희를 위하여 창조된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세상은 마귀를 위해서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또 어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을 위하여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들을 위하여 애초부터 이 모든 만물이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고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믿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합당하게 온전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유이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이고 하나님이 주신 권한, 권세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기도할 때 오늘도 하나님의 그 밝은 역사, 아름다운 역사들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제가 그 전에 제 어떤 목사님 아드님이 저한테 물어봐요. 목사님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렇게 잘 채워주시고 이렇게 다 역사를 해주시냐고 저한테 물어봐요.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 아드님 차 타고 오면서 물어봐가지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나는 이 모든 것이 다 내 것인 줄 믿는다. 할렐루야. 다 내 것인 줄 믿는다. 예, 만물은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2장의 말씀을 나는 믿는다고 하니까 그 친구가 실망을 해요. 아, 뭔가 무슨 특별한 비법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근데 그 친구 몰라서 그래요. 이 성령의 확신, 이 하나님의 확신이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울 때 우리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가 되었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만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믿음의 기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은혜의 기도가 이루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아, 정말 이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한 것이구나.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